자, 그렇다면 나라장터 홈페이지에 이용자 가이드를 통해서 팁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홈페이지 우측에 보시면 이용자 가이드상에 지문 입찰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페이지가 열릴 텐데요. 각각에 대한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조달청에서 지문인식기를 수령하면 프로그램 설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구동 프로그램 설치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어떠한 기종을 구매했느냐에 따라서의 프로그램 설치를 하게끔 안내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시스-, 그 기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인증서 복사를 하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인증서 저장이죠. 그래서 인증서 복사라는 부분을 들어가면 인증기관에 대한 도메인 주소가 있겠고요. 각각의 도메인 주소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인증서 복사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인식기에 갖고 계시는 인증서를 저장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지문인식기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문이 들어가겠죠. 두 번째로는 인증서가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한 가지 유념하셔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인증서는 유효기간이 일 년입니다. 발급일로부터 일 년인데 이 유효기간이 만료가 되면 인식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매일같이 입찰을 참여한다라고 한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매일같이 입찰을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간헐적으로 일단은 입찰이 띄워지면 참여의 기회를 가지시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매일같이 공고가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본연의 업무를 보시다가 공고가 있으면 마감일에 맞춰서 투찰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경우가 있느냐? 회사 업무를 위해서는 무조건 인증서 갱신을 합니다. 그리고 업무를 보시게 되겠죠. 근데 매일같이 투찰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지문인식기 안에도 인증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들어가 있는 인증서는 이미 유효기간이 만료가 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면 실제로 마감 시간에 맞춰서 투찰을 하게 될 때에는 어떠한 에러가 발생이 되냐면 인증서에 대한 인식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게 되겠고 투찰을 하려고 할 때 계속 에러가 나다 보니 마감 시간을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간간히 발생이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인증서를 갱신하게 되면 무조건 꼭 한 가지 기억을 하시고 해주셔야 되는 것이 새로 갱신한 인증서를 지문인식기 안에 저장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행위를 일 년에 한 번은 밖에 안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중에 일부가 예, 이 내용을 이해를 못하는 상태에서 이 지문인식기 안에 인증서 저장을 안 하시다 보니, 갱신된 인증서를 저장 안 하다 보니 투찰을 할 때 에러가 나고, 에러에 대한 원인을 이해를 못하다 보니 투찰을 못하고 넘어가게 되는 이러한 경우들이 발생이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꼭 입찰 담당자 또는 대표님이다 라고 한다면 인증서 갱신을 하셨을 때 꼭 지문인식기 안에 인증서도 갱신, 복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닌데 처음 입찰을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이 조금은 복잡하게 느껴지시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다시 한번 내용을 이해를 하시고 차곡차곡 준비를 하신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으실 겁니다.